우리가 가진 가장 큰 오해가 있다면 바로 넓은 공간만이 유일한 형태의 사치라고 믿는 것입니다. 하지만 진정한 풍요로움이 텅 빈 광활함이 아닌 감각의 밀도에서 비롯된다면 어떨까요? 우리는 종종 작은 집에 살면서 공간의 한계가 곧 삶의 질의 한계라고 절망합니다. 방구석마다 쌓이는 물건들, 비좁게만 느껴지는 동선 속에서 안락함 대신 압박감을 느끼며 언젠가 더 큰 집으로 이사갈 날만을 꿈꿉니다. 하지만 이 끝없는 결핍감 속에서 우리는 가장 중요한 질문을 놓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의 작은 공간이 단순히 물건을 보관하는 장소가 아니라 우리의 영혼을 반영하고 지친 감각을 어루만지는 진정한 안식처가 될 수 있을까요? 이 여정의 끝에서 당신은 공간의 크기를 재정의하고 당신의 작은 집 안에 숨겨진 무한한 가능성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모든 것은 공간을 바라보는 당신의 시선을 바꾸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공간 심리학자이자 건축 철학자인 줄리안 에스터 박사는 수십 년간 사람들이 자신의 공간과 맺는 관계를 연구해왔습니다. 그는 사람들이 집에서 느끼는 만족감이나 결핍감이 공간의 물리적 크기와는 거의 관련이 없다는 놀라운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대신 그는 감각적 공명, sensory resonance, 이라는 개념을 제시했습니다. 이는 공간을 구성하는 모든 요소 빛, 질감, 소리, 향기, 그리고 그 안에 놓인 사물들가 거주자의 내면 세계와 얼마나 깊이 있게 조응하는지에 따라 행복의 질이 결정된다는 철학입니다. 에스터 박사에 따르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인테리어를 시각적인 문제로만 접근하는 치명적인 실수를 저지릅니다. 잡지에 나올 법한 아름다운 이미지를 모방하려 하지만 정작 그 공간이 나의 감각에 어떤 말을 거는지, 나의 몸이 그 안에서 어떻게 느끼는지에 대해서는 무감각합니다. 특히 작은 공간에서는 이러한 감각적 공명이 더욱 증폭되어 나타납니다. 좁은 공간에서는 모든 요소가 서로에게, 그리고 우리 자신에게 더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옆집의 소음이 더 크게 들리고 차가운 바닥의 냉기가 더 선명하게 느껴지며 잘못 놓인 가구 하나가 하루의 동선을 얼마나 불편하게 만드는지를 우리는 매일 경험합니다. 이것이 바로 작은 집이 더 쉽게 불편하고 불안한 장소가 되는 이유입니다. 에스터 박사는 진정한 변화는 가구를 바꾸거나 벽지 색을 고르기 전에 우리 자신의 감각을 먼저 깨우는 것에서부터 시작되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눈을 감고 당신의 집에 서서 공간이 당신에게 주는 느낌에 온전히 집중해보는 것입니다. 발바닥에 닿는 바닥의 감촉은 어떠한가? 공기 중에 떠도는 냄새는 무엇인가? 창문으로 들어오는 빛은 당신의 피부에 따스하게 와닿는가? 아니면 차갑게 느껴지는가?
이러한 감각적 질문들은 우리가 공간을 소유하는 대상이 아니라 관계를 맺는 대상으로 인식하게 만듭니다. 이 과정은 마치 오랫동안 잊고 지냈던 친구와 다시 대화를 시작하는 것과 같습니다. 나의 집이 나에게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그리고 나는 이 집안에서 무엇을 갈망하는지를 이해하게 되는 첫걸음입니다. 사람들은 종종 미니멀리즘을 단순히 물건을 비우는 행위로 오해하지만 에스터 박사의 철학에서 비움은 목적이 아니라 결과에 가깝습니다. 진정한 미니멀리즘은 나의 감각을 무디게 만드는 불필요한 자극들을 걷어내고 오직 나의 영혼을 울리는 것들로만 공간을 채우는 과정입니다. 비싼 소파나 유명 디자이너의 조명이 주는 만족감은 순간적입니다. 그러나 아침 햇살이 부드럽게 스며드는 리넨 커튼의 미세한 질감, 맨발로 걸을 때마다 기분 좋은 온기를 전하는 원목 마루, 내가 가장 좋아하는 차 향기가 은은하게 머무는 작은 부엌과 같이 나의 감각을 긍정적으로 자극하는 요소들은 매일의 삶에 깊고 지속적인 평온함을 선사합니다. 이것이 바로 에스터 박사가 말하는 코지 럭셔리의 본질입니다. 그것은 과시를 위한 사치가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한 가장 섬세하고 개인적인 형태의 돌봄입니다. 우리는 이 감각적 공명의 원리를 이해함으로써 비로소 작은 공간이 가진 제약을 무한한 창조의 기회로 전환시킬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좁은 공간을 탓하지 않고 그 안에서 어떻게 하면 나의 감각을 최대한으로 만족시킬 수 있을지를 고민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 새로운 관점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다면 가장 먼저 우리의 공간에 생명을 불어넣고 감정의 색채를 입히는 근원적인 힘, 즉 빛을 어떻게 다루어야 하는지부터 배워야 할 것입니다. 줄리안 에스터 박사의 감각적 공명기론에서 빛은 단순히 공간을 밝히는 기능을 넘어 감정을 조각하는 가장 원초적인 도구로 여겨집니다. 사람들은 흔히 작은 집을 더 넓어 보이게 하기 위해 무조건 밝은 조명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천장 중앙에 달린 하나의 대형 형광등이 방 전체를 그림자 없이 환하게 비추는 것을 이상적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에스터 박사는 이것이 공간을 감성적으로 메마르게 만드는 가장 큰 실수라고 지적합니다. 그는 이러한 획일적인 빛을 감정 없는 빛이라 부르며 이는 공간을 넓어 보이게 할지는 몰라도 결코 아늑하고 편안하게 만들지는 못한다고 말합니다. 오히려 공간의 모든 구석을 똑같은 강도로 비추는 빛은 우리를 감시받는 듯한 미묘한 불안감에 빠뜨리고 공간의 깊이와 입체감을 사라지게 만들어 모든 것을 납작하고 지루하게 만듭니다. 진정한 코지 럭셔리는 밝음과 어둠의 섬세한 공존을 통해 완성됩니다. 에스터 박사는 집을 하나의 무대라고 생각하라고 조언합니다. 무대 위에서는 모든 곳을 똑같이 비추지 않습니다. 주인공을 비추는 스포트라이트가 있고 배경을 은은하게 만드는 조명이 있으며 극적인 긴장감을 위해 의도적으로 만들어진 깊은 그림자가 있습니다.
우리의 집도 마찬가지입니다. 공간 전체를 밝히려는 욕심을 버리고 빛이 필요한 곳에만 집중적으로 그리고 다양한 높이와 각도에서 빛을 배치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저녁에 책을 읽는 안락의자 옆에는 따뜻한 색온도의 스탠드 조명을 두고 좋아하는 그림이 걸린 벽에는 작은 스팟 조명을 비추어 갤러리 같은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주방 조리대 위에는 요리에 집중할 수 있는 기능적인 조명을 설치하되 식사를 하는 테이블 위에는 사람들의 얼굴을 부드럽게 감싸주는 펜던트 조명을 낮게 드리우는 것입니다. 이렇게 여러 개의 작은 광원을 활용하여 공간의 빛의 층, 레이어를 만들면 시선이 머무는 곳과 쉬어가는 곳이 자연스럽게 구분되면서 공간의 리듬감과 깊이감이 생겨납니다. 이 빛의 층들은 우리의 활동과 감정 상태에 따라 유연하게 조절될 수 있어야 합니다. 아침에는 활기찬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자연광을 최대한 끌어들이고 저녁에는 모든 조명의 밝기를 낮추어 몸과 마음이 휴식 모드로 전환될 수 있도록 돕는 dimmer, dimmer 설치는 작은 투자로 얻을 수 있는 가장 큰 감각적 사치 중 하나입니다. 빛의 색온도 역시 감정의 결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푸른 빛이 도는 차가운 백색광, 주광색은 우리를 각성시키고 집중하게 만들지만 오랜 시간 노출되면 신경을 예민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반면 붉은 빛이 도는 따뜻한 전구색 조명은 해 질녘의 노을처럼 우리를 이완시키고 안정감을 줍니다. 따라서 거실이나 침실과 같이 휴식이 필요한 공간에는 따뜻한 색온도의 조명을 주로 사용하고 서재나 작업 공간에만 부분적으로 백색광을 사용하는 것이 감각적 공명을 높이는 방법입니다. 그림자의 역할도 결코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빛이 강할수록 그림자는 더욱 짙어지며 이 명암의 대비가 공간에 극적인 아름다움을 부여합니다. 의도적으로 만들어진 부드러운 그림자는 공간의 모서리를 감추어 경계를 모호하게 만들고 작은 공간을 실제보다 더 신비롭고 아늑하게 느끼게 하는 착시 효과를 줍니다. 화분 뒤로 드리워진 나뭇잎 그림자, 가구 아래로 부드럽게 깔리는 어둠은 공간의 생명력과 서정성을 불어넣습니다. 이처럼 빛과 그림자를 의식적으로 다루기 시작하면 우리는 더 이상 벽과 천장으로 둘러싸인 상자 안에 사는 것이 아니라 시시각각 변화하는 빛의 풍경 속에서 살게 됩니다. 빛은 감정의 지휘자이며 우리가 이 지휘법을 배우는 순간 우리의 작은 집은 더 이상 좁은 공간이 아닌 깊이를 알 수 없는 감성의 우주로 변모합니다. 이제 우리는 빛으로 공간의 무드를 조각하는 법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빛이 어떤 표면 위에서 춤을 출 때 그 진정한 아름다움과 온기가 발현되는 것일까요?
빛이 공간의 영혼을 빚는 예술가라면 질감은 그 영혼의 온기와 깊이를 불어넣는 언어입니다. 줄리안 에스터 박사는 현대인들이 점점 더 시각 중심적인 세상에 살게 되면서 촉각의 중요성을 잊어버렸다고 안타까워합니다. 우리는 매끄러운 스마트폰 화면, 차가운 유리와 금속으로 뒤덮인 도시 환경 속에서 살아갑니다. 이러한 환경은 우리의 집 안으로까지 침투하여 광택나는 대리석 바닥, 하이글로시 마감의 가구, 평평하고 차가운 벽으로 공간을 채우게 만듭니다. 이러한 공간은 사진으로 보기에는 깔끔하고 모던할지 모르지만 우리의 몸과 마음은 그 안에서 무의식적으로 긴장하고 추위를 느낍니다. 에스터 박사의 감각적 공명 철학에서 질감은 미니멀한 공간이 차가운 쇼룸이 아닌 따뜻한 안식처가 되도록 하는 핵심 열쇠입니다. 작은 공간일수록 질감의 대비와 조화는 더욱 중요해집니다. 시각적으로는 단순하고 정돈되어 보이더라도 손끝과 발끝, 그리고 피부에 닿는 모든 것들이 풍부하고 다채로운 감각적 경험을 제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미니멀한 디자인의 패브릭 소파를 선택하더라도 표면이 거칠고 자연스러운 질감의 리넨이나 부클레 소재를 선택하면 시각적 단순함과 촉각적 풍요로움이 공존하게 됩니다. 그 위에는 성글게 짠 니트 담요와 부드러운 벨벳 쿠션을 함께 두어 앉거나 기댈 때마다 다른 감촉을 느낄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는 마치 잘 작곡된 음악에서 다양한 악기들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풍성한 화음을 만들어내는 것과 같습니다. 바닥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차갑고 단단한 타일이나 장판 대신 발바닥에 닿는 감촉이 부드럽고 따뜻한 원목 마루나 천연 소재의 러그를 깔면 공간 전체의 온도가 몇 도는 올라간 듯한 심리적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특히 침대에서 일어나 처음 발을 내디딜 때 푹신하고 부드러운 양털 러그를 밟는 경험은 하루를 시작하는 작은 의식이자 스스로에게 주는 소중한 선물이 됩니다. 벽 또한 단순히 색을 칠하는 캔버스가 아닙니다. 일반적인 실크 벽지 대신 미세한 질감이 살아있는 페인트나 패브릭 벽지, 규조토와 같은 자연 소재로 마감하면 빛이 벽에 부딪힐 때 미묘한 음영을 만들어내며 공간에 깊이를 더합니다. 벽의 한 면에라도 나무 패널이나 거친 질감의 아트월을 시공하는 것은 작은 공간에 강력한 개성과 따뜻함을 부여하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에스터 박사는 사람들에게 자신의 집안에서 질감 사냥을 해보라고 권합니다. 눈을 감고 집안을 천천히 걸으며 손으로 모든 것을 만져보는 것입니다. 매끄러운 유리창, 거친 질감의 콘크리트 벽, 부드러운 커튼, 차가운 금속 손잡이, 따뜻한 나무 식탁. 각각의 질감이 당신에게 어떤 감정을 불러일으키는지 느껴보는 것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 당신은 자신이 어떤 질감에서 안정감과 편안함을 느끼는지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발견을 바탕으로 당신의 공간에 촉각적 즐거움을 더할 요소들을 의식적으로 들여놓기 시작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플라스틱 수납함 대신 라탄 바구니를 사용하고 유리컵 대신 손에 쥐었을 때 기분 좋은 무게감과 질감이 느껴지는 도자기 컵을 선택하는 작은 변화들이 모여 공간 전체의 감각적 밀도를 높입니다. 이것이 바로 에스터 박사가 말하는 진정한 럭셔리입니다. 그것은 브랜드 로고가 박힌 비싼 물건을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일상을 채우는 모든 것들과 긍정적인 촉각적 관계를 맺는 경험 그 자체입니다. 시각적인 미니멀리즘과 촉각적인 맥시멀리즘의 결합은 작은 집을 가장 아늑하고 고급스러운 공간으로 만드는 비밀 공식입니다. 우리는 이제 빛으로 공간의 분위기를 연출하고 질감으로 그 공간의 온기를 채우는 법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아름다운 빛과 풍부한 질감을 가졌더라도 그 안에서 우리의 움직임이 부자연스럽고 불편하다면 결코 진정한 안식처가 될 수 없습니다. 공간이 우리 몸의 언어를 어떻게 이해하고 반응하게 만들 수 있을까요? 우리는 종종 가구를 배치할 때 그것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혹은 얼마나 많은 수납 공간을 제공하는지에만 집중합니다. 하지만 줄리안 에스터 박사는 가구 배치의 본질은 미학이나 기능 이전에 움직임의 디자인에 있다고 강조합니다. 그는 이를 공간의 안무, spatial choreography라고 부르며 우리가 집안에서 매일 무의식적으로 추는 춤을 얼마나 우아하고 편안하게 만들 것인가의 문제로 접근합니다. 특히 모든 동선이 짧고 응축된 작은 집에서 이 공간의 안무는 삶의 질을 결정하는 매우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잘못 짜인 안무는 매일 아침 의자 모서리에 부딪히게 만들고 물건을 꺼내기 위해 다른 물건들을 여러 번 옮겨야 하는 번거로움을 낳으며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스트레스를 축적시킵니다. 반면 잘 짜인 안무는 물 흐르듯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유도하여 우리의 에너지를 보존하고 마음의 평온을 가져다 줍니다. 에스터 박사가 제안하는 첫 번째 원칙은 가장 빈번한 경로를 확보하라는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화장실에 가고 주방에서 커피를 내리고 현관으로 나서는 일련의 과정처럼 하루에도 수십 번씩 반복되는 핵심 동선이 있습니다. 이 경로 위에는 그 어떤 장애물도 있어서는 안 됩니다. 가구는 벽에 최대한 붙이고 바닥에 불필요한 물건을 두지 않음으로써 이 생명의 길을 명확하고 넓게 확보해야 합니다. 이것만으로도 작은 집에서 느끼는 답답함의 상당 부분이 해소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부정적 공간, 네거티브 스페이스, 즉 비어있는 공간을 가구만큼이나 중요한 디자인 요소로 인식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작은 공간을 채워야 한다는 강박에 시달리지만 에스터 박사는 오히려 의도적인 비움이 공간에 호흡을 부여하고 시각적인 휴식을 준다고 말합니다.
가구와 가구 사이, 가구와 벽 사이에 충분한 여백을 두는 것은 각각의 가구가 가진 고유한 형태와 아름다움을 돋보이게 할 뿐만 아니라 공간을 실제보다 더 넓고 여유롭게 느끼게 합니다. 특히 시선이 가장 먼저 닿는 곳, 예를 들어 현관에서 들어왔을 때 보이는 거실의 한쪽 벽면을 과감하게 비워두는 것은 강력한 개방감을 선사합니다. 또한 에스터 박사는 작은 공간을 하나의 큰 덩어리로 사용하기보다 보이지 않는 경계를 통해 여러 개의 기능적 영역, 존으로 나누라고 조언합니다. 이것은 벽을 세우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러그 한 장을 까는 것만으로도 거실과 다이닝 공간을 시각적으로 분리할 수 있습니다. 작은 독서용 의자와 스탠드 조명을 창가에 두면 그곳은 아늑한 독서 영역이 됩니다. 가구의 배치를 통해 이러한 기능적 영역들을 만들면 비록 물리적인 공간은 작을지라도 심리적으로는 여러 개의 방을 가진 것처럼 풍성한 공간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각 영역은 고유한 목적을 가지게 되므로 우리는 그 공간 안에서 더 집중하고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가구의 높낮이를 다양하게 활용하는 것도 공간의 안무를 풍성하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모든 가구가 비슷한 높이로 배치되면 공간이 단조롭고 지루해 보입니다. 키가 큰 책장과 낮은 소파, 그리고 중간 높이의 사이드 테이블이 어우러지면 시선이 위아래로 자연스럽게 움직이며 공간에 리듬감이 생깁니다. 특히 시야를 가리지 않는 낮은 가구를 중심으로 배치하면 작은 공간이 훨씬 더 트여 보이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은 단순히 가구를 이리저리 옮기는 기술적인 작업이 아닙니다. 그것은 나의 몸이 이 공간 안에서 어떻게 움직이고 어떻게 머무를 때 가장 편안한지를 깊이 있게 탐구하는 과정입니다. 당신의 몸의 언어에 귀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소파에 앉아 티비를 볼 때 목이 편안한지, 식탁 의자에 앉았을 때 다리를 둘 공간이 충분한지, 주방에서 요리할 때 동선이 꼬이지 않는지를 세심하게 관찰하고 조정해 나가야 합니다. 이처럼 우리의 몸과 움직임을 존중하여 세심하게 조율된 공간은 더 이상 우리를 가두는 제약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우아하게 지원하는 완벽한 파트너가 됩니다. 우리는 이제 빛과 질감, 그리고 흐름을 통해 공간의 뼈대를 세우고 근육을 붙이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렇다면 이 잘 만들어진 몸에 영혼을 불어넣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그 해답은 우리가 그 안에 채우기로 선택한 사물들 속에 있습니다. 공간의 물리적 구조와 감각적 환경이 잘 갖추어졌다고 해도 그 안에 담긴 사물들이 거주자의 이야기와 무관하다면 그곳은 결코 진정한 집이 될 수 없습니다. 줄리안 에스터 박사는 이를 사물의 영혼, The Soul of the Object 이라는 개념으로 설명합니다.
그는 우리가 공간에 들여놓는 모든 물건이 단순히 기능을 하거나 공간을 장식하는 것을 넘어 우리의 정체성을 반영하고 기억을 담아내는 그릇이 되어야 한다고 믿습니다. 특히 선택의 폭이 좁고 모든 것이 눈에 잘 띄는 작은 공간에서는 어떤 사물로 나의 세계를 채울 것인지에 대한 결정이 더욱 중요해집니다. 에스터 박사의 철학에서 코지 럭셔리의 정점은 비싼 물건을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깊은 개인적 의미를 지닌 사물들로 둘러싸여 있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유행하는 인테리어 소품이나 대량 생산된 장식품으로 집을 채우려는 유혹에 쉽게 빠집니다. 이러한 물건들은 처음에는 공간을 그럴듯하게 꾸며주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는 어떤 이야기도 개인적인 애착도 담겨있지 않기 때문에 금세 그 존재감을 잃고 시각적 소음으로 전락하고 맙니다. 에스터 박사는 열 개의 평범한 장식품보다 하나의 진심이 담긴 사물이 공간에 훨씬 더 강력한 힘을 부여한다고 말합니다. 그 사물은 할머니에게 물려받은 낡은 찻잔일 수도 있고 여행지에서 우연히 발견한 이름 모를 작가의 작은 그림일 수도 있습니다. 혹은 수년간 모은 돈으로 큰맘 먹고 구입한 장인의 수공예 의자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사물의 가격이나 브랜드가 아니라 그것이 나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며 어떤 감정을 불러일으키는가입니다. 이러한 사물들은 볼 때마다 우리를 특정한 시간, 장소, 혹은 사랑하는 사람에게로 데려가는 타임머신이 됩니다. 그것들은 우리가 누구이며 어디에서 왔는지를 상기시켜주고 고단한 하루 끝에 우리를 위로하는 조용한 친구가 되어줍니다. 에스터 박사는 사람들에게 물건을 구매하기 전에 스스로에게 세 가지 질문을 던져보라고 조언합니다. 첫째, 이 물건은 나에게 진정한 기쁨을 주는가? 둘째, 이 물건은 나의 이야기를 담거나 앞으로 나와 함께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갈 잠재력이 있는가? 셋째, 이 물건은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을 아름다움과 가치를 지니고 있는가? 이 세 가지 질문에 모두 예라고 답할 수 있을 때만 그 물건을 집으로 들여야 합니다. 이 과정은 소비를 늦추고 대신 각각의 선택에 깊은 의미를 부여하게 만듭니다. 이렇게 신중하게 선택된 사물들은 서로 다른 시간과 장소에서 왔더라도 공간 안에서 놀랍도록 조화롭게 어우러집니다. 왜냐하면 그들을 연결하는 공통된 기준은 바로 나 자신이기 때문입니다. 나의 취향과 가치관, 그리고 삶의 흔적이 바로 그 공간의 가장 일관된 스타일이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접근 방식은 작은 집을 꾸미는 데 있어 매우 실용적인 지혜를 제공합니다. 한정된 예산과 공간 안에서 우리는 유행을 좇아 불필요한 것들을 사 모으는 대신 정말로 아끼고 오랫동안 함께할 단 하나의 보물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저렴한 소파를 매년 바꾸는 대신 조금 더 투자하여 평생을 함께할 좋은 디자인과 품질의 소파를 구입하는 것입니다.
그 소파는 시간이 흐르면서 가족의 역사를 담은 가보가 될 수 있습니다. 벽을 장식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의미 없는 여러 개의 포스터를 붙이는 대신 가장 아끼는 사진 한 장을 정성스럽게 인화하여 좋은 액자에 넣어 거는 것이 훨씬 더 큰 감동을 줍니다. 이처럼 사물의 영혼을 존중하는 태도는 우리를 단순한 소비자에서 우리 삶의 박물관을 가꾸는 신중한 큐레이터로 변화시킵니다. 우리의 작은 집은 더 이상 물건들로 비좁은 창고가 아니라 우리의 가장 소중한 기억과 꿈, 그리고 사랑이 담긴 보물 상자가 됩니다. 우리는 빛과 질감, 흐름, 그리고 의미 있는 사물들을 통해 공간을 구성하는 법을 개별적으로 살펴보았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요소들을 어떻게 하나의 교향곡처럼 완벽하게 조화시켜 마침내 우리가 꿈꾸던 치유와 안식의 공간을 완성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지금까지 작은 집을 따뜻하고 편안한 안식처로 만들기 위한 여정을 함께 걸어왔습니다. 줄리안 에스터 박사의 감각적 공명이라는 렌즈를 통해 우리는 빛과 그림자를 다루어 감정의 무드를 만들고 다채로운 질감으로 공간에 온기를 불어넣었으며 몸의 언어를 존중하는 공간의 안무를 설계하고 영혼이 깃든 사물들로 우리의 이야기를 채웠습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는 이 모든 요소들을 개별적인 기법의 나열이 아닌 하나의 살아있는 유기체처럼 통합하여 숨쉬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 최종적인 조화의 열쇠는 바로 의도적인 비움과 지속적인 대화에 있습니다. 에스터 박사는 완벽하게 꾸며진 집이란 존재하지 않으며 오히려 약간의 불완전함과 비어있는 여백이 공간에 생명력과 가능성을 부여한다고 말합니다. 모든 벽을 액자나 가구로 채우려 하지 마십시오. 의도적으로 남겨둔 빈 벽은 우리의 상상력이 뛰어놀 수 있는 놀이터가 되며 시각적인 휴식을 제공하여 다른 요소들이 더욱 돋보이게 만듭니다. 모든 선반을 소품으로 가득 채우지 마십시오. 여백이 있는 선반은 그 위에 놓인 단 하나의 사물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고 공간에 숨 쉴 틈을 줍니다. 이 의도적인 비움은 단순히 미학적인 선택을 넘어 우리의 삶에 새로운 것들이 들어올 자리를 마련해주는 철학적인 태도이기도 합니다. 또한 우리의 집은 한 번 완성되면 영원히 고정되는 박제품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이 계절의 변화에 따라 그리고 시간의 흐름에 따라 끊임없이 변화하듯 우리의 공간도 그에 맞춰 진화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지속적인 대화의 의미입니다. 계절이 바뀔 때마다 쿠션 커버의 색상이나 소재를 바꾸어 분위기를 전환하고 가끔은 가구 배치를 새롭게 하여 공간에 신선한 활력을 불어넣는 작은 노력들이 필요합니다. 오늘 나에게 위로를 주었던 물건이 내일은 더 이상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과감히 그 물건과 작별하고 지금의 나에게 공명하는 새로운 무언가를 위한 자리를 만들어야 합니다. 이 과정은 당신의 집이 당신의 내면적 성장과 함께 발맞추어 나가는 살아있는 파트너가 되게 합니다. 마침내 우리는 이 여정의 시작점에서 던졌던 질문에 대한 답을 찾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작은 공간이 영혼을 치유하는 진정한 안식처가 될 수 있을까? 그 해답은 더 넓은 공간이나 더 비싼 가구를 소유하는 데 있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시선을 밖으로 향하는 대신 안으로 돌려 우리 자신의 감각에 귀 기울이고 공간과 깊은 관계를 맺으며 나의 이야기를 진솔하게 담아내는 과정 속에 있었습니다. 당신의 작은 집은 더 이상 극복해야 할 한계나 제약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당신이 누구인지를 가장 정직하고 밀도 높게 표현할 수 있는 최적의 무대입니다. 진정한 럭셔리란 세상의 기준에 맞추어 나를 과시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공간 안에서 온전히 나 자신으로 존재하며 완벽한 편안함과 충만함을 느끼는 것입니다. 당신의 집은 바로 그 사치를 실현할 수 있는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당신만의 우주입니다.